긴급구호. 묵상 말씀 이사야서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두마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그가 세일에서 나를 불러 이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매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또 밤도 오리라. 너희가 물으려거든 물을지어다 돌이키고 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 위에 놓인 엄중한 부담이라. 오 여행하는 드단 족속의 무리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의 숲에서 묵으리라. 데마 땅의 거주민들이 목마른 자에게 물을 가져다주고 도망한 자를 위해 자기들의 빵을 예비하였도다. 그들은 칼을 피해 도망하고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혹독함을 피해 도망하였느니라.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품꾼의 횟수에 따라 일 년 내내 게달의 모든 영광이 사라질 것이요 게달 자손의 용사들 곧 활 쏘는 자들의 남은 수가 줄어들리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것을 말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새길 말씀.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이사야 이십일 장 십사 절. 오늘 찬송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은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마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은혜 얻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오피 말씀 One Point Bible 이천칠 년 십이월 칠일 서해 태안 앞바다에서 유조선 허베이스피리트호와 삼성중공업의 해상 크레인이 충돌해 일만 이천오백사십칠 톤의 원유가 유출된 사고는 국내에서 가장 심각한 해양 오염 사고였다. 삼성중공업은 사십칠 일간이나 침묵하며 책임을 회피했고 정부의 빗나간 예측과 방재 전문성 부족으로 초기 진화의 실패, 지휘 체계 혼동 등이 피해를 확산시켰다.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주전 칠백삼 년에서 칠백일 년경이다. 산헤립이 이끄는 아시리아의 군대가 철옹성 바벨론을 제압하고 파죽지세로 기세를 몰아 아라비아의 주요 요새들인 두마, 드단, 데마를 점령한다. 팔레스타인 동쪽 북아라비아에 위치했던 게달 자손들은 전멸한다. 아라비아의 국가적 재난이 닥친 것이다. 파수꾼은 이러한 재난 상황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자이다. 파수꾼이 바벨론이 함락되었음을 알렸다. 이제 아시리아를 상대할 다음은 누구인가? 북아라비아이다. 불안한 사람들은 파수꾼에게 밤새 안녕을 묻는다. 지난밤 소식을 묻는다. 하지만 파수꾼도 아직은 아는 것이 없다. 아침이 지나면 밤이 오듯 소식이 오면 전할 것이다. 소식을 듣고자 하는 자는 와서 물어야 한다. 대상들은 섣불리 도시에 들어가지 말고 수풀에서 유숙해야 하듯이 예상할 수 있는 재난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난이 닥쳤을 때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다. 칼날을 피하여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한 자들에게 물과 떡은 긴급 구호이다. 태안 기름 유출 사고의 피해 복구에서 가장 선두에 선 것은 자원봉사자들이었다. 백이십삼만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차디찬 겨울바다에서 오염된 기름띠를 제거하기 위해 태안으로 향했다. 본문 말씀도 데마 땅의 주민들에게 물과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들을 영접하라고 권고한다. 오피 실천 one point practice. 태풍, 수해, 산불같이 자연재해를 입은 사람들,태생적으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성장하는 학생들, 무탁 노인 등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긴급 구호는 그리스도인의 책무입니다. 오피 묵상 one point 큐티 공동체의 무릎 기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심을 저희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알게 하소서. 가족의 마음 묵상. 저희 가족이 세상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케 하소서. 나의 두 손 묵상. 주님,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또한 사랑을 나누는 자가 되게 하소서.